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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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이, 물 뿜는다.
이렇게 뿌려야겠다.
어이, 낙지다.
아, 낙지구나. 어쩐지.
와, 이거 씨알 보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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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는 거 봐라. 아이고, 그래, 축하드립니다. 와, 사이즈 보소.
드디어 생명.
여기서 딱 던지고
밧줄이 저렇게 있는데?
밧줄을 넘긴다. 이거. 일로 온나. 아빠 반대쪽으로. 자, 들어봐라. 여기 이제 여기 포인트 한번 느껴봐라. 무겁다. 이렇게 하면 무거워. 손목 아프대. 앞에 잡아래.
나는 근데 저거 느낌이 더 딱 오는데.
느낌 필요 없다. 더 느낌은 어느 정도 다 온다. 저거 뭔데? 그래서 확대를 싹 시켜봐봐. 안녕하십니까, 먹물추노입니다. 완도항입니다. 고마워. 4월 11일 5시 11분 새벽 피딩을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맞바람이에요. 맞바람이고 물은 간조고요. 여기가 이제 서해다 보니까 조수 간만차가 좀 심합니다. 아마 이제 만약에라도 갑오징어를 걸었다 치면 이제 들어 올릴 때 낭창한 데는 조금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ML대로 세팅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부산에서 완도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잡아야 되겠다. 화이팅!
FL 컴퍼니에서 나온 저크 마스터입니다. 항간에 입소문이 많죠? 좋죠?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날씨입니다. 그래서 구름이 지금 잔뜩 껴 있어요. 묵직하다 이거죠, 날씨가. 그래서 갑오징어가 활동성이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 여기 지금 먹자국들 보이시죠? 최근에 난 먹자국 같기도 하고, 어휴, 갑오징어 형태도 보이고, 한번 전반적으로 훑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씨알 봐라. 이야, 암컷이네?
암컷 수컷 어떻게 구분해요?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호랑이 무늬 좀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이건 암컷이고, 이런 무늬 있죠.
예.
이런 무늬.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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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뾰족한 이렇게 이런 무늬가 옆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 수컷이에요.
아.
포인트 이동. 여기는 고패지 포인트인가?
어이구야. 어이, 낙지 한 마리. 에이, 갑이다. 아니, 갑이가 드랙을 차? 세상 편한 낚시다, 씨.
한 반가 같은 부산 제가 같이
저, 사리 검사면 괜찮지?
오더라고요.
예.
자주 오는데 멘붕이 와서 뭐 안 보고 있다더라고.
드시고 나면 껍닥은 여기 좀 부탁드릴게요. 쓰레기는 버리면 안 된게. 바다를 보면서 먹네, 이 라면 하나. 물도 있으니까 목마르면 물 드세요. 와, 이 찬바람에 먹는 라면은, 아, 진짜 맛있네. 국물까지 끝. 하여튼 오늘 하루 종일 안 터졌으면은 피딩 타임은 분명히 있는데, 우리도 배고픈데 걔네들도 배 안 고프겠어요.
그렇죠.
추워. 낙지인가요? 낙지 같아요. 아니네요. 아까 조그만 낙지 그 느낌인데. 저 드랙이 좀 덜 풀리더라. 왔다, 갑이다.
하기도 한 마리 안 되나 못 하고 있는데.
입질 쪽 가져갔어. 아니요, 입질 있었어요. 갑이다. 그렇지, 그렇지. 아, 힘들었다. 아, 고맙습니다. 씨알 좋을 것 같은데? 씨알 좋네요.
난 좀
예. 쇼크리더 한 거 아니에요, 혹시?